도보로 5분 정도만 걸어 내려오면 이런 한적한 해안도로와 더 넓은 갯벌을 마주하게 됩니다. 해안도로에서 개섬으로 연결되는 다리가 놓여있는데요. 이런 작은 섬을 다리까지 놓아서 연결한 이유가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. 드론으로 본개섬의 모습입니다. 지금은 차를 타고 진입하고 있는데요. 도보로도 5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더 넓은 선착장이 있고요. 낚싯배 매척이 보입니다. 야 이런 외진 곳에 부유식 성선장까지 만들어 놓았네요. 낚시가 취미인 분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환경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산책 삼아 낚싯대 하나 챙겨 들고 나서면 반찬거리는 걱정없는 그런 곳이네요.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? Well then baby I